아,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어제 별의별 일이 다 있어서, 어, 애들, 애들 일어났나? 아, 어제 대학원생하고 대학생 이제 외국에서 왔어요. 근데 방학 기간이고 또 대학원생들은 이제 학교 수업이 온라인 수업만 있다 보니까 저희 쪽에 일하러 왔거든요. 근데 어제 또 버스 타고 오다가 이게 버스 시간표가 또 잘못되고 또 어쨌든 막 이게 소통이 그게 한국 사람처럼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 <clears throat> 작업이 들어가야 되니까 택시를 세 명을 택시를 태워 내려 보냈거든요. 어제 열 시 반에 출발을 했는데 열 시에 파주에서 출발해서 성북구에서 한 명을 태워서 세 명, 열 시 사십 분에 성북구에 출발을 했는데 네 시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이 택시기사가 저도 망각했어요. 이 택시가 전기차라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, 저도. 근데 오다가 이 택시기사가 서울처럼 생각을 하고 충전은 불이 뜨니까 내비로 그냥 찍은 거예요, 충전소를. 그러니까 이 내비가 산길로 안내해버리고 산으로 안내해버리고 막 이래서 열두 시 반, 열두 시 사십 분에 도착해야 될 차가 네 시, 새벽 네 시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돌아다니다가 여기도 가도 충전기가 없지 저기도 가도 없지 알다가 산꼭대기, 거기가 이제 횡성 쪽인데 산꼭대기, 거기 꼭대기가 대관령하고 온도가 거의 똑같아요. 제가 다니던 길이니까 알죠. 거기 가서 차가 서버렸네. 그 꼭대기 올라가서. 그러면 제가 열두 시 반에 전화를 했어요. 도착했느냐 그랬더니 아, 삼십 킬로미터 남았대요. 그때부터 찾으러 다녔던 거예요, 충전소를. 저한테 얘기를 했으면 제가 안내를 했을 텐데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이쪽 갔다 저쪽 갔다 난리를 치다가 새벽 한 시 반 돼가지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외국 친구한테 통화를 하니까 도대체 왜 아직도 안 가고 있냐 그랬더니 외국 친구 하는 소리가 한 시쯤, 어, 한 시쯤 됐다. 한 시 반인가 그랬다. 사장님 차 에너지가 없대요. 그래서 처음에 빠, 핸드폰 배터리가 없다는 줄 알고 육 퍼센트밖에 없대요. 그래서 야, 그러면 다른 애 핸드폰 번호를 나한테 알려줘. 통화는 해야 되니까. 그랬더니 아니요 아니요, 차가 에너지가 육 퍼센트밖에 없대요. 그래서 차가 에너지가 육 퍼센트 뭔 소린가 하고 딱 문득 생각든 게, 아, 전기 택시다. <laughs> 서울에서 전기 택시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몰랐던, 그 깜빡한 거예요. 그래서 기사한테 전화하니까 전화 안 받아. 외국인이랑 통화하는데 그 기사 목소리가 들려요. 전기 충전소 내비 찍느냐고, 전기 충전소에 떠드는 소리가. 통화해가지고 거기서 뭐 하는 거냐 지금. 모르면 전화, 우리 숙소 옆에서 일 킬로미터만 가면 충전하는 데가 있는데 왜 그 산꼭대기로 올라갔느냐 그랬더니 결국 산꼭대기 서가지고 애들이 두 시간 동안 차 안에서 히터도 안 나오는 떨었습니다. 레카가 와가지고 끌고 내려오다가 애들 먼저 내려줘야 되는데 충전소로 가겠다는 거 제가 지랄해놨어요. 애들이 추위에 덜덜 떨었던 애들을 갖다 충전소로 왜 가냐고 가서 애들 숙소부터 내려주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좀 전에 애들이 네 시쯤 숙소 들어갔고요. 아, 애들 좀 이따 일어나야 되는데 오늘 작업이 하...
어쩔 수 없이 들어와야 되는데 또 엄청 미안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또 애들 열두 시 반에 오는 걸 알고선에 우리 막내가 있어요. 외국인 친구 막내 꼬마, 우리는 애기라 부르는데 걔가 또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안 오니까 사장님 왜 안 와요? <laughs> 전화 오길래 야 일단 자라, 뭐가 문제가 생긴 것 같다 그랬는데 네 시에 또 전화를 해서 안 받을까 봐, 안 받으면 문을 못 열잖아요. 숙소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어제 청소를 하고 보일러를 안 켜놔서 춥, 춥고 좀, 근데 애들이 밟아 이제 추위에 떨다 왔으니까 한 군데 숙소는 애들이 살고 있으니까 일단 이쪽 숙소로 다 들어가서 몸을 녹여야 되니까. 그리고 또 비어 있는 숙소도 키가 저한테 없고 어제 청소한다고 우리 친구 그 막내가 청소한다고 갔다 와도 키를 가지고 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전화는 전화를 안 받을까 걱정했는데 네 시에 마침 또 우리 막내 애기가 전화 받아서 네? <laughs> 네 이러면서 야 나가서 그 택시 어디 서 있으니까 그 친구들 데리고 숙소 가가지고 따뜻한 거 좀 먹이고 재우라고 좀 재우라고, 그리고 내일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상황 설명 좀 하고 있어, 내가 내려갈게 하고 제가 지금 부랴부랴 내려왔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 차를 세워놓고 애들한테 한번 가봐야죠. 아 너무 미안하네 진짜. 아 그 씨. 아니 충전소를 내비가 산속에 가면 뭐 충, 아 하긴 서울에서만 만약에 다닌 택시라 그러면 또 아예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닌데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네요. 몇 시간을 탄 거야? 열 시부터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, 여섯 시간을 탔네. 여섯 시간을. 아 열두 시 반이면 도착할 걸 네 시에 도착했으니 숙소를 한번 가볼 겁니다. 아, 불 켜졌네. 이게 여자애들만 있는 숙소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함부로 못 들어가요. 불 켜져, 불 켜져 있고 전화해서 일어나는지 확인하고 들어가야지. 기름이 얼마나 있나 좀 보고. 아, 참 불 켜는 게 어디 갔지? 이거 라이트가 되나? 라이트가 안 되네. 아, 기름은 있습니다. 아, 가스. 가스도 있고. 담배 한 대 피고 들어가서 새로운 애들 확인하고 오늘 일할 거 알려주고 저도 또 작업하는 데 가가겠죠. 물건 짜야 되니까. <clears throat> 안에 들어가서 찍고 싶어도 사생활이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애들이 많이 어려요. 스무 살 때, 이십 대, 삼십 대 애들이어서 또 남자애들 여자애들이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안에는 못 찍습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밥부터 좀 하라 그랬어요. 그 새로운 애들이 새벽에 늦게 와가지고 배고플 거야 아마. 저녁도 못 먹어서.
여기 가장 나이 많은 친구가 이름이 나라거든요. 나라한테 애들 따뜻하게 뭐라도 먹이라고 했으니까 밥할 겁니다. 밥하면 나도 아침밥 얻어 먹고 가야지. <laughs> 몽골 음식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는 참 온 친구들은 다 몽골 친구들입니다. 자, 그러면 아침에 이 친구들하고 좀, 어, 저희도 아침에 미팅식으로 얘기하거든요. 그 얘기 좀 하고 하루 일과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많이 춥지는 않네요. 날씨가. 어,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많이 웃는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좀 이따 또 기회가 되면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